저번에 얘기했던 게 그 분위기가 나오면은 얘는 일관되게 쭉 가요. 그 분위기가. 앞부분의 분위기가 뭐 바뀌거나 그러지 않아. 그러니까 너네가 그 앞 위에서부터 읽다가 분위기가 체크되면 끝난 거야, 그거는. 근데 심경 변화다 또는 분위기 변화다 이러면은 앞뒤 잘 봐야 돼. 변화되는 포인트를 앞에서 어땠고 뒤에서는 어땠고. 근데 얘는 분위기니까요. 변화 이런 거 없지. 그래? 내가 이거 왜 얘기하냐면 모의고사에서 이거 잘못 봐가지고 막 찾다가 여기서 시간 쓸데없이 버리는 경우가 생겨. 얘는 사실 그러면 안 되는 문제거든. 그래서 1번 그 모의고사 때 한번 설명할게. 너네 다다음 주인가? 볼 거예요, 아마.
저희 모의고사 안 봐요.
나랑 볼 거야.
아.
어. 너네 학교에서 안 보면 나랑 볼 거야. 왜냐면 무조건 봐야 돼. 자, 1번부터 볼게요. More than 1,000 people, 1,000명 이상의 사람들은 showed up, 나타났다. At the field, 경기장에 to cheer, 응원하기 위해서 for the hometown high school football team. 이거 축구 아니고 그 미식 축구 얘기하는 것 같아요. Hometown, 그 자기네 팀 얘기하는 거죠. Hometown, 자기네 고등학교 풋볼팀, 그 미식 축구팀을 응원하기 위해서 왔대요. <clears throat> 보여줬대. 경기장에 나타났다. There was 하면 얘는 수식어예요. 그냥 뭐뭐가 있다 이러면 되는데 여기까지 해서 끊어야 돼. 뒤에 있는 게 주어예요. 그래서 수일치를 얘는 이상하게 뒤에다가 해야 돼. There was, there were 뭐 이렇게 나오면 아니면 here was, here were 이렇게 나오면 뒤에 있는 주어에 수일치를 한다. 라인에 s가 없잖아, 지금. 지금 긴 줄이 있었다예요. 그냥 긴 줄이 있었다. At the ticket booth, 매표소죠. 매표소에 that stretched down the street. 얘는 지금 앞에 있는 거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관계대명사예요. 여기 주어가 없잖아, 그지? Stretched down, 뻗어 있던. Down the street. 요 down이 아래라는 뜻도 있어. 근데 따라서라는 뜻도 있습니다. Walking down the street 하면 길을 따라 걸은 거예요, 그냥. 길을 아래로 걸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얘도 길을 따라 뻗어 있던 이죠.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이거 능동이에요. 근데 해석은 마치 수동 같죠? 조심하세요. 해석은 수동처럼 들린다. 능동이에요. be동사 없잖아, 이거. 그죠? 3번.
The delicious smell of popcorn and hot dogs. 이거 한꺼번에 끊어도 되겠죠? Delicious smell 여기서 끊어도 돼. 맛있는 냄새 of popcorn and hot dogs. 팝콘과 핫도그의 뭐 이러면 되겠죠? Was everywhere. 그러니까 이 smell 냄새는 was everywhere. 모든 곳에 있었대요. And the refreshment stand. 자, 아이고야. The refreshment가 뭐냐면 이거 그대로 생각하면 refresh면 다시 새롭게 된다 했잖아. 다시 원기가 생기는 거야. 뭘 해야 원기가 생기죠? 자는 거 말고 먹어야죠. 그죠? 먹는 거야. 간식이야, 간식. 간식. 마실 것도 되고 막 간식도 팔고 그런 게 refreshment고요. 거기에 스탠드가 붙으면은 매점이야. 네. 그 매점은 ran out of food. 음식이 고갈되었다. 음식이 동났다. Before half time. 이게 first half가 있고 second half가 있거든. 그 중간에 쉬는 시간이 half time이거든요. 쉬는 시간. 근데 그거 전에 보통 사람들이 그때 사러 가는데 하도 많으니까 지금 그 전에 지금 동이 난 거야. 이해돼요? 보통 하프타임에 음식을 팔려고 하는데 미리 가서 다 사온 거야. 이게 지금 뉘앙스가 사람이 너무 많았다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세 번째 문장까지만 봐도 사람이 너무 많고 활기가 넘치고 막 이런 느낌이에요. 그게 답일 거야, 아마. 4번 Everyone 모든 사람들은 was cheering 응원하고 있었다. 즉, 자, 여기서 뒤에 나오는 즉은 지금 crowd 나오는 거 보니까 요 everything을 추가 설명하는 것 같아요. Everyone을. Crowd 군중이잖아. 군중들 waving flags 깃발을 흔들고 있는 현재 분사입니다. 이거 능동이죠. Waving flags 깃발을 이렇게 흔들고 있대잖아. The cheerleaders 치어리더 알죠? The band playing loud music 이건 뭐 악단이죠. 악단인데 playing loud music 커다란 음악을 연주하는 밴드. 얘도 능동이에요. 연주하고 있는 밴드. The players 선수들. The officials 임원입니다. 관계자들. 그 경기 운영하는 관계자들. The parent 부모님들. Running the hot dog stand. 부모님이 요걸 운영하네. 핫도그 판매대를 운영하는. 여기서 running 조심하세요. 달리는 거 아니야. 이거 갑자기 달리면 이상하지. 핫도그 들고 뛰는 거야 이거. 미친 사람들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핫도그 파는 거를 운영하는 이에요. The policeman 경찰들. Even me 심지어 이 글 쓰고 있는 나까지도. 이 사람도 지금 그 안에 있는 거지? The cheerleaders 치어리더들은 were whistling 이게 호루라기를 불었거나 아니면 휘파람 분 것 같은데 호루라기 분 것 같거든. 왜냐면 이 알죠? 그렇게 여기 뭐 매달고 있잖아. 이렇게 호루라기 불기도 하고 호루라기 불고 있어서. 그리고 stomping, 발을 구른 거예요. 이게 쿵쿵거리다 stamp가. Their feet, 그들의 발을 굴렀어요. On the aluminum bleachers. 자, 여기 bleacher는 원래 몰라도 돼요. 뭐 몰라도 되긴 한데 이게 노천 좌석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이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경기장 외곽에 어떤 시설이 없고 그냥 의자만 딸랑 있는 거야. 너네 운동장에 있는 학교 운동장에 있는 이렇게 앉는데 그런 데야. 이게. 근데 알루미늄으로 돼 있대. 시설이 좋은 거죠. Bleachers. 이거 발 구르면 휠 텐데. 몰라. 근데 뭐 아무튼 거기에서 발을 굴렀대요. Making the loud noises. 분사구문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별안간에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콤마 뒤에 분사구문이니까 둘 중에 하나로 해석하면 되겠지? 뭐뭐 하면서 시끄러운 소리를 만들면서 내면서 아니면 그리고 시끄러운 소리를 냈다. 둘 다 괜찮아요? 그리고 뭐뭐 했다. 원래는 뭐뭐 한다인데 여기서는 과거니까 지금 시제 전체가 과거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뭐뭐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6번 The cheerleaders looked up. 치어리더들이 올려다 봤대요. In delighted surprise. 얘는 기뻐하는 놀람과 함께. 약간 그냥 놀란 게 아니고 기뻐하면서 놀란 거야. 근데 여기서 delighted는 뭐냐면 지금 이 치어리더들이 기쁘게 하는 게 아니고요. 다른 거에 의해서 기뻐진 거야 지금. 그래서 delighted예요. 수동이야 굳이 따지면. Delighted. 원래 delight가 기쁘게 하다예요. 즐겁게 하다. 7번 For the first time 최초로 they were hearing 그들은 듣고 있었다. 지금 이유가 나오고 있지. 왜 즐겁게 놀랐는지 이유가 나오고 있는 거야. Something 뭔가를 들었대. Come back 돌아오는 뭔가를 들었대요. Come back from the stand. 얘 지금 관계대명사 빠져 있는 것 같은데. Hearing 아니 that을 빠져 있다. That. 그러니까 그들은 듣고 있었잖아. 아, 미안해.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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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쌤 미쳤나 봐요. 아무튼 hearing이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의 원형이 올 수 있어요. 미안해. 그러니까 뭔가가 돌아오는 소리를 들었던 거야. From the stand. 좌석. 군중들이 있던 좌석으로부터 뭔가가 들어왔나 봐. A huge cheer. 거대한 환호성이죠. 거대한 응원이라고 해도 되고 요 대시는 즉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치어리더들이 응원하는데 관중석에서 지금 뭔가 돌아온 거야. 환호성이. 그러니까 지금 신난 거죠. 이게 신났다는 이유가 다음에 나와. 이 사람들 막 별짓 다 해. 봐봐. They did cartwheels. Cartwheels. Cartwheel 뭐야? 너네 이렇게 카트 마켓 가면 여기 카트 이렇게 달려 있잖아. 옆으로 돌아가죠. 바퀴가. 이게 옆으로 도는 거야 지금. 이 지금 이거 뭐라 그러지? 이게 뭐 옆으로 이렇게 공중제비는 아닌데 이거 뭐라 그러냐 이거? 그리고 옆돌기 하는 거야. 옆돌기. 저 되게 직설적이다. 옆돌기 좋은데? 아무튼 옆돌기를 한 거야. 동사예요? 아니, 아니, 동사 아니다. 명사야. 이걸 했다 이런 거죠 지금. 여기서 얘가 동사로 쓰인 거죠. 얘가 목적어고요. And 그리고 back flips. Back tumbling은 <laughs> 뒤로 지금 너 많이 신났어, 그지? 뒤로 <laughs> 네, 아이고 이제 다치려고. And even 그리고 심지어 three tier 3층짜리 피라미드. <laughs> 네, 야, 난리 났죠 지금. 이거 네, 엄청 신난 거야. 엄청 신났어 지금. 다음 거 The old timers. 아, 이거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오랜 팬들이에요. Old timers 하면 오랜 팬들은 said 말했다. 그 다음에 여기 that이 빠져 있다. 뭘 말했는지. It was loudest. 그것은 loudest. 가장 컸다. 뭐야? 가장 시끄러웠다는 그 소리가? 가장 시끄럽고 most exciting 가장 흥미진진한 경기였다. They had ever been to. 그들이 봤던 거죠. 경험했던 뭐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 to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관계대명사절이에요. which나 that이 빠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요거만 하고 끝 할게. Had ever been이에요. 왜 과거 완료가 쓰였을까요? 이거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이 과거잖아. 과거에 있었던 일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 사람들이 그 과거 시점보다 그 이전부터 쭉 경험해 왔을 때 처음 겪은 거야. 그니까 지금 얘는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지금 이 글 자체가 과거고 그 이전 과거부터 대과거라고 할까? 대과거부터 요 기간 동안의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had pp 쓴 거야. 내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하냐면 너네 이거 그냥 요렇게 만약에 쓴다면 알아보기 힘들어요. 안 돼요. 얘는 과거부터 현재까지잖아. 그러려면 얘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썼어야 돼 계속. 근데 과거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과거 완료를 써야 돼요.